자, 후수입니다. 원악마 차림 갈게요. 자, 상대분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. 예. 마진출. 자, 면포하고요. 아, 이, 잘 두신다 이분은. 어, 정용으로. 자, 병 한번 열고 이 마진출. 자, 다시 한번 마진출. 아, 차가 나와서 이 공격적으로 예, 좋습니다. 자, 상대 차가 이런 자리오면 어, 좀 불편하죠. 이 병 한번 올릴 필요 있고요. 네, 좋습니다. 자, 차가 이 삼선 정도 그 간다. 자, 이, 이 정도 두면 맞는 것 같고요. 아, 열어서. 예, 좋습니다. 어, 잘 두시는 분이네요. 이 병 한번 올려볼까요? 자, 마 아니면 이 상인데요. 자, 차가 이 빠진다. 어, 마 아니면 그 상이, 아, 변 쪽으로 이제, 어, 간다. 아하. 그렇게도 둘 수가 있죠. 예, 좋습니다. 자, 알기 쉽게 그 합병하고, 그 나중에 그 조심 그 해야 될 게 그 하나 있죠. 자, 이, 이 무심코 이 궁을 그 내려서면은 그 상장이 있습니다. 아, 여기를 올린다. 어, 이 전투 이제 한번 하겠다, 그런 뜻이 좀 강하고요. 자, 여기를 그 올렸다는 거는 이 마가 어, 한번 나오겠습니다. 그런 뜻도 좀 됩니다. 그냥 이 가볍게요. 그 차 한번 어, 이 걸어 봅니다. 그 뒤로 이제 가야겠죠? 그렇죠? 이렇게 하고 이 포 한번 넘고, 이 마가 이게 나오지 않을까? 그 예상 좀 해본데요. 아, 살을 올리고 이 견고하게 그 그렇습니다. 이 잘 두시네요, 이분. 음. 자, 차가 여기 가서 어, 대차한다. 그 한번 씌우고 연다. 자, 이 저희 선택인데 이 멀도도 이 괜찮아 보여요. 이 대차 이 오랜만에 그 대차 한번 할까요? 자, 이거는 그렇죠? 그 대차 이제 하겠습니다. 이 그런 얘기인데요. 아, 싸우자. 자, 이거 제가 그 칠 수도 있고요. 자, 안 칠 수도 있습니다. 이 취하면은 이 마루 이 잠단 뜻인가요? 아, 이거 진짜 <clears throat> 마루 잠다.
자, 이 좋아요. 자, 이 화끈하게 한번 가겠습니다. 잡고 이 잡을 때 바로 이거 취하겠죠? 그쵸. 잡고 어, 잡을 때. 자, 이 대차까지 한번 물어보고, 자, 상대 차가 이 빠지는 수가, 아, 이게 좀 껄끄럽네. 그렇다면 그 제가 지금 차가 이 올라서서 그 조를 이렇게 한번 걸어본다. 자, 이 수가 좀 궁금하지 않나요? 자, 자, 이, 이 수가 좀, 이, 좀 궁금한데요. 자, 밀겠죠? 그렇죠. 이 밀면은 이 가장 보통입니다. 자, 살을 올린다. 어, 포 한번 넘기 위해서요. 자, 뭐 지금 당장 뭐 이 대차도 이제 할 수가 있는데, 이 어딘가 모르게 좀, 어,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. 이 대차는. 자, 사 한번 올리고, 자, 포 한번 넘겠습니다. 자, 잠깐 이 보류 이제 하겠습니다. 이 대차 이제 하자. 아, 이 상대분 잘 두시네. 그러니까 이 보통분 아니네. 자, 포 한번 넘습니다. 그 졸병대 싸움 그 하자. 이 그런 수 한번 보나요? 자, 밀거나, 어, 여기 그 붙이거나. 아, 이 그 정도. 자, 이것도 참 좋은데, 이 미는 수도 괜찮아 보였습니다. 좀 전에. 자, 이거 때리면은 상으로 잡나요? 차로 잡나요? 야, 좀 불편한데 이거. 자, 지금 그 대응 그 안하고 이 차가 있으니까요. 그 마가 여기 가서 이, 이런 자리 한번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이 좋습니다. 자, 지금은 그 대응을 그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예, 잡고. 자, 포 이렇게 넘기는, 넘기면은 뭐 아낌없이 그 장군도, 어, 한번 칠 수가 있고요. 일, 일단은 이 무엇보다 그 이 자리가 그 눈에 이제 가죠. 아, 그런 식으로 좋습니다. 자, 그 이 자리 한번 갔다가, 자, 포를 한번 걸고, 아, 지금 그 차를 그 씌우는 수가 있으니까, 자, 그 씌우는 수 있으니까요. 지금 마가 이 조를 그 취하는 게 이 맞고요. 취함으로 해서, 어, 상이 또 이 걸리죠. 자, 이거 지금 이 안 때렸으면은 그 포가 그 차를 그렇습니다. 어, 여기까지, 어, 상을 그 취하고, 어, 상대분도 아주 그 최선으로 이 잘 두고 계십니다. 잡고.
그렇습니다. 이 포가 넘고 이 상장 치는 이 그런 수가 이 분명 이 존재하죠. 이러면은 자, 이 마가 이 빠지고요. 그 상장 그 치면은 그 차가 그 병을 친다. 이, 이게 좀 싫어가지고 자, 상장 치겠죠? 자, 아마 그 상 하나 내줘야겠습니다. 이거는 그렇습니다. 자, 상장에 자, 포가 이 잡습니다. 궁을 내리는 순간에 이 자꾸 또 장군이 이게 나오고요. 그래서 그 이수 이제 한번 보고 있고요. 어, 이 포가 그 이 자리 한번 간다. 자, 이 상대 궁이 여기 있으니까 그 위협을 한번 준다는 얘기인데요. 자, 이 좋아요. 자, 포가 이 상을 치, 칩니까? 아, 이 거기까지만 하고, 어허. 자, 그러면 이 상이 나가서 양드 가자. 자, 이런 수 한번 노리고 싶죠? 아, 잘 두셔요, 이 상대분. 자, 이 말을, 이 물론 이 거는 수가 있는데, 자, 이 보겠습니다. 이 다음 수. 응? 아, 넘었어. 그냥 그, 이게 있어요. 지금, 이 노골 쪽으로, 그 여기 가서 외통하자. 자, 그런 수 한번 노릴 수가 있고, 그냥 그 간결하게 이거 잡겠다. 이 선택인데요. 잡고, 어, 차가 취하고. 자, 좀 이 간결하게 갈까요? 아, 이 예상했다. 그거는. 자, 그렇다면 그 여기 한번 갔다가 이 상하, 이 차기를도 한번 이 두고요. 자, 이, 이분은 뭐, 이 기세가 이제 뭔지 이 아시는 분이네. 이 두시는 거 보니까. 이 차가 이 잡을 것 같기도 해요. 지금 보니까. 아, 차가 잡는다. 어. 자, 뭐 안 잡을 수 없죠? 잡고, 어, 잡고. 음. 이 마가 이 빠지고, 그 상이나 그 졸 그 하나 이 취하겠다. 그 이 자리에 가서 이거 하나 취하고, 어, 장군에 끝내겠다. 자, 그런 수 이 분명 노릴 수가 있고요.
자, 이 상을 그 때린다. 이, 이거는 좀 별로 같아요. 자, 이 병을 그 취하면은 이 저도 어, 조를 취하고, 어, 이 기세입니다. 이거는 어, 잡고 이 장군에 끝내겠다. 이거 어떻게 하려고요? 아, 차가 내려선다. 차가 이 내려선다는 얘기죠. 이거는 어, 잡으면은 그 이 자리 한번 보겠다. 그러네. 자, 장군 치면은 이 차로 이 반단 얘기입니다. 어, 너무 이 잘 두는 거 아니야? 그나저나? 음? 자, 포를 걸고 그 차가 이 상을 치고 이 그 정도 둘까요?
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 너무 잘 두잖아. 아, 이거 이 곤란하지 이러면은. 이야, 이 그렇게 해요. 야, 이 완전히 기세네 이거는. 이 장군 친다는 얘기죠. 이 저도 뭐 이 지킬 생각 이제 없네요. 이, 이렇게 그 두시니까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기세로 이거 잡겠습니다. 그냥 어, 잡고 이 장군 치면 어, 튼다는 얘기고요. 아, 이 너무 이 잘 두는 것 같아. 근데 자, 상이 이 살을 그 잡겠죠, 이, 여기서. 아, 그렇죠. 어, 포가 이 잡는다. 그것도 이 상을 건다. 야. 자, 여기 그 가는 건지 한번 보고 있고요. 자, 이거 때리겠습니다. 뭐, 뭐 이렇게 잘 둡니까, 그나? 그나저나? 음? 자, 이러면은 이 상대 입장에서 거의 둘 수 있는 수가 그 차밖에 이제 없어 보인대요. 아, 그냥 잡네요. 아, 이 못 살겠다. 자, 이, 이러면은 이 승부가 좀 기울었습니다. 아, 이 그, 그 최선인가요? 그 최선이었나요, 그게? 자, 상 한번 걸고. 자, 상 한번, 예, 좋습니다. 이 상 한번 쫓아내고요. 음, 그 자리. 아, 이 장군 친다. 이, 이게 있네요. 아, 장군. 자, 귀상 그 한번 갔다가, 그 제가 이 노린 자리가 이, 이 자리인데요. 네, 자, 이 멍군. 야, 이, 이 수를 이 봤어요. 이 상대분이. 야, 이 너무 이 잘 보는 거 아니야? 그렇다면 그 이런 식으로 가서, 아, 이 마가 이 나중에 여기 이제 오는 맛이 있지, 그러면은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시간이 없네. 아, 좀 전에 이 마가 이 빠져서야 했나? 어, 그렇죠. 아이, 무섭게 이 달려오네. 자, 살을 이렇게 한번 단다. 이, 이 정도 두면은, 어, 가장 이 보통이고요. 자, 상대 마가 이 침투하는 게 좀 껄끄럽죠? 아, 상이 빠지고. 어. 자, 그냥 이 교환하자. 이, 이 정도 그 하고 마무리 이제 할까요? 자, 이러면은 그 상대분이 잡지 않을까요?
십 초 남았습니다.
네, 잡고, 어, 잡고, 이 정리하죠. 예, 수고했습니다.